자, 오늘은 팬암이에요. 팬암 열어볼게요. 격납고를 두 개를 이렇게 옆에다 두시고요. 이벤트 카드를 보시면 1라운드부터 시작해가지고 7라운드까지 이렇게 제시가 되어 있는데 각각 라운드별로 랜덤으로 하나씩만 선정을 해가지고 총 7장을 여기다가 올려놓으세요. 목적지 카드가 이렇게 색깔이 좀 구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잘 섞으셔가지고요, 이 B구역에다가 놓으시는데요. 네 군데가 펼쳐질 수 있도록 세팅을 일단 처음에 해 놓으시는 거예요. 여긴 지시 카드 잘 섞으셔가지고 여기다가 배치를 해 놓으세요. 이 3번 칸에다가 이 크루저 타일을 하나 올려놓으시고요. 4번 쪽에서는 Z 타일 이렇게 해서 올려놓으시면 기본 세팅이 끝나요. 개인 판들을 하나씩 이렇게 가져가시고요. 클리퍼 같은 경우는 자세히 보시면 짝대기가 두 개가 됐어요. 선이. 이거는 한 대씩 가져가시고요. 트리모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나씩만 그려져 있거든요. 날개가. 이거 두 개씩 개인당 일단 세 대씩을 가지고 시작하시는 겁니다. 마커에다가 0 부분에다가 일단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요. 공항을 여기 색깔이 맞게끔 이렇게 5개를 여기 A칸 공항 근처에다가 이렇게 놔두세요. 팬암이 2인부터 4인까지 즐길 수가 있는데요. 3명이서 오늘 플레이해 볼 거예요. 기술자거든요. 4개씩만 가져가시면 되고요. 2명이서 플레이한다면 기술자를 5개, 4명이서 플레이한다면 기술자를 3개씩 이렇게 배분을 하세요. 플레이어별로 목적지 카드를 2장씩을 배부를 받으시고요. 지시 카드 이것도 한 장을 이렇게 배부를 받으세요. 목적지 카드는 받음과 동시에 이렇게 공개를 해놓으시면 되고요. 지시 카드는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옆으로 해서 놔두세요. 12달러를 플레이어별로 배분을 받으세요. 선플레이어는 가장 최근에 비행기를 탄 플레이어인데요. 선플레이어를 일단 정하게 돼요. 이 선플레이어 마커를 가지고 시계 방향으로 진행하시는 겁니다. 이 같은 경우는 목적지 카드거든요. 이런 색깔은 아시아를 뜻하고요. 이건 유럽, 이거는 북아메리카, 태평양, 이건 남아메리카. 총 5종류의 지역이 있다. 비행기 같은 경우는 가장 짧은 거리를 나타낼 수 있는 트리모터, 그리고 클리퍼, 그 다음에 크루저, 제트. 이 클리퍼 같은 경우는 이 구간 이런 식으로 이쪽 구간에 나올 수 있지 3구간 여기서는 나올 수 없는 그런 비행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착륙할 수 있는 이런 권한은 네 가지 방법이 있거든요. 첫 번째는 뭐냐면 그 도시에 자신의 색깔의 공항이 있으면 착륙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그 도시의 목적지 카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같은 경우는 그 도시와 같은 색깔의 지역의 카드를 버리고 착륙 권한을 얻을 수가 있어요. 세 번째 방법은 뭐냐면 그 지역에는 안 속하는데요. 다른 지역에 있는 같은 지역 카드 이렇게 두 장을 버리게 되면 착륙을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얻게 돼요. 카라치 같은 경우 착륙을 하려면요, 먼저 공항이 하나 있으면 되고요. 카라치 카드가 하나 있으면 되고요. 근데 이 같은 경우는 착륙권을 얻으려면 버려야 된다는 거고요. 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다른 지역이기 때문에 같은 색 두 개를 버리고 카라치를 착륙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있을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게임은 총 7라운드로 이루어져요. 각 라운드에는 4개의 단계로 구성이 되는데요. 첫 번째 단계는 이벤트 단계예요. 두 번째는 기술자 단계고요. 세 번째는 해결을 하는 단계, 네 번째는 팬암 단계 구성이 됐다고 생각하시고요. 첫 번째 이벤트 단계인데요. 이벤트 카드를 하나 공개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공개를 해주시고요. 스톡 프라이스 해가지고 4 돼 있죠. 그래서 이 4에 맞게끔 주식을 배치를 하세요. 카드가 이렇게 올라가는 표시가 돼 있으면요, 또 주식이 한 단계씩 올라가는 거고요. 요거는 한 한 단계 내려가는 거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 숫자에 맞는 주식을 배치를 시키시면 되는 거예요. 이벤트들이 지금 쓰여 있는데요. 팬암 확장할 때 남아메리카 경로가 하나 더 확장이 된다고 쓰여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팬암 확장 때에 말씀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기술자 단계인데요. 우선 탁슴 단계라고 해가지고요. 첫 번째 라운드는 없기 때문에 우선 탁슴 단계는 넘어가게 되고요. 배치 단계가 되는데요. 선플레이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시계 방향으로 한 턴씩 자신의 기술자들을 여기 A, B, C, D, E 중에 선택을 해가지고 배치를 시키시는 거예요. 이쪽 플레이어가 선플레이어이기 때문에요. 기술자를 이렇게 만약에 배치를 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3이라고 써있잖아요. 3달러를 내고 이따가 이 공항 하나를 가져갈 수가 있어요. 공항 하나 짓게 되면 이 수입 마커도 하나씩 이렇게 올라가게 돼요. 두 번째 플레이어가 공항을 자기도 갖고 싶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게 되면 밑에 있는 이는 다시 그쪽 플레이어한테 이렇게 전달해 주시면 되고요. 대신에 상위로 했기 때문에 회색 플레이어는 5달러를 이따가 지불하고 똑같은 혜택을 받게 될 수가 있어요. 오직 한 명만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세 번째 플레이어는요, B로 한번 가볼게요. 목적지 카드인데요. 목적지 카드는 뭐 이렇게 0으로 해도 되겠죠. 세 번째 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여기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쪽 플레이어가 여기다가 한번 해볼게요. D 항로인데요. 공항, 비행기, 목적지 카드를 써가지고 항로를 개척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한 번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E 같은 경우는 지시 카드를 한 장 가져가시는 거고요. D하고 E는 가장 왼쪽부터 차례대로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개인당 2개, 3개도 놓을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모든 플레이어가 돌아가면서 이렇게 기술자들을 다 배치를 시켰어요. 자, 이제 세 번째 단계인데요. 해결 단계예요. A, B, C, D, E 구역에 맞게끔 행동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회색 A부터 시작하면요, 5달러를 이렇게 내고요. 공급처에서요, 공항 하나 가져오시고요. 배치가 아직 안 되어 있는 도시를 하나 정하게 돼요. 공항을 하나 올려놓으시면 돼요. 공항을 배치를 했으면요, 기술자는 회수를 하시고요. 매트에 있는 이 수입 마커 하나를 이렇게 올리게 돼요. 하시다 보면 공항을 다 가져가서요, 여기 올려놓으셔도 공항이 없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랬을 경우는 현재 공항에서 다른 공항으로 이렇게 옮길 수도 있어요. 옮겼을 때는 수입 마커는 올라가지 않겠죠. B구역에도 마찬가지로 입찰한 금액만큼 공급처에 지불하는데 공짜로 이거를 가져가게 됐어요. 목적지 카드를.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져가게 됐고요. 회색은 지금 2달러를 내야 돼요. 카드를 가져가게 됐어요. 이 기술자들은요, 전부 회수가 되고요. 하시다 보면 목적지 카드를 누군가가 안 가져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어요. 3개나 가져가고 하나는 안 가져갔다. 안 가져갔을 경우에는 공급처에서 1달러를 이렇게 올려놔요. 다음 라운드가 됐을 때 3개의 카드만 채워지고 이쪽 카드는 안 채워지게 돼요. 그 다음 라운드에서 만약에 이쪽을 입찰을 하게 되면 1달러도 공짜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권한이 생기게 돼요. 그 라운드까지도 안 가져갔다. 그러면 또 1달러가 올려주게 되고요. 그래서 가치가 점점 높아지기 때문에 이 목적지 카드에 대한 또 입찰도 상당히 경쟁이 심해지게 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될 수도 있어요. C구역인데요. C구역 보니까 비행기를 지금 녹색 플레이어 하나 가져가는 거고요. 노란색 플레이어는 2달러를 내고 크리퍼 비행기를 이렇게 획득을 했어요. 다음 D구역을 보시면요, 이쪽 순서대로 이제 진행하시는 거예요. 회색 플레이어가 항로를 개척하려고 하는 거예요. 비행기가 지금 2개짜리를 써가지고요, 이렇게 올려놓으셔가지고 카라치를 써서 착륙 권한 이쪽 두 개를 얻었고요. 이쪽을 확장하게 되는 그런 형태로 진행하게 돼요. 이 카드 같은 경우는 카라치 그대로 똑같은 카드이기 때문에 이것은 반납을 하지 않고요. 그대로 계속 가지고 있는 겁니다. 비행기를 이렇게 놓아서 항로를 개척하게 되면 이 숫자만큼 여기 수입 마커도 올라가게 돼요. 그래서 두 칸이 또 올라가게 돼요. 자기 점수를 중간중간에 수입 마커를 확인을 하려면요, 비행기에 있는 이 경로와 공항 하나가 1이기 때문에요, 점검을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술자들은 이렇게 반납하시고요. 숫자가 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 플레이어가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거고요. 아시아 카드 이 카라치를 이제 버려버릴 거예요. 버리고 여기를 방콕으로 대신 해가지고 비행기를 올려놓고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항로를 개척을 하게 되면요, 이 카드는 이제 버리는 더미로 이렇게 놔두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면 1만큼 수입 마커가 또 올라가게 되고요. 이거 기술자들은 회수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녹색 플레이어는 지금 여기를 한번 연결해 볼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은 색깔인 시애틀이 원래 있어야 되는데 없기 때문에 샌프란시스코로 그냥 쓰고요. 이 같은 경우는 홍콩이죠. 그래서 이 같은 색깔로 해가지고 두 개를 버리고 여기를 2짜리로 연결을 하는 겁니다. 또 수입 마커 2로 올라가게 되고요. 기술자도 이렇게 회수하게 돼요. 파란색 색깔이 없다고 생각해봐요. 이제 그렇게 되면 다른 색깔로 해가지고 두 개가 있다? 이렇게 해서 세 장을 버리고도 이렇게 항로를 개척할 수가 있어요. 이 구역에서는 지시 카드를 녹색 플레이어이기 때문에 녹색 플레이어가 이렇게 비공개로 가져가시고요. 지금 이 구역에 있는 기술자들은 그대로 두셔야 돼요. 왜냐면 다음 라운드 때 우선 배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 1라운드의 마지막 단계인 팬암 단계가 되는데요. 먼저 이 카드를 보셔야 돼요. 이벤트 카드 있잖아요. 팬암이 확장될 때 남아메리카 경로가 하나 추가된다고 쓰여 있어요. 남아메리카 경로고요. 이 같은 경우는 유럽 경로예요. 이런 마크는 아시아 태평양 쪽이고요. 마이애미에서 시작해서 점점점을 비어있는 곳을 하나 이런 식으로 올려놓으셔야 돼요. 팬암 소유주가 아닌 경로를 이렇게 하나 올려놓으시는 거예요. 확장 단계가 이루어지게 되면 주사위를 굴리게 되거든요. 주사위를 이렇게 하나 굴리게 돼요. 같은 곳을 지금 이쪽이거든요. 이쪽을 하나 확장을 해야 돼요. 이렇게 하나 올려놓으시는 거예요. 주사위는 왜 한 번을 굴렸냐면요. 보시면 확장 때 주사위 한 번만 굴려라. 다른 카드들을 보시면요, 주사위를 마지막에는 던지지 말라고 되어 있어요. 7라운드 때는 두 번을 굴리라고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그랬을 경우는 확장이 두 번 일어나기 때문에 주사위를 두 번 굴리시는 거예요. 이 마크하고 이 마크가 나와 있는 게 이렇게 걸렸다고 생각하시면요, 여기는 하나 확장이 되는 게 맞고요. 지금 여기 두 군데거든요. 여기도 확장이 돼야 돼요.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가 누군가의 소유가 되어 있어요. 이 노란색 플레이어한테 팔으라고 팬암이 요청을 하는 거죠. 확장이 되면 이렇게 팔아야 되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다시 자기 보드 위에다 올려놓으시면 되고요. 1 1에 해당되는 게 보너스가 지금 5달러예요. 경로를 팔았기 때문에 이렇게 수입으로 가져오시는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3 또는 4 경로 큰 것들은 12달러, 14달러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득이 크겠죠. 그래서 그런 것도 잘 생각하시면서 접근하셔야 돼요. 팬암 쪽 소유가 되게 되면 방금 노란색 플레이어는 다시 없기 때문에 이제 0으로 내리시는 거예요. 팬암 마크가 이렇게 주사위가 굴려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랬을 경우는 선 플레이어부터 시작해가지고요, 가지고 있는 항로를 팬암한테 하나씩 팔 수가 있어요. 녹색 소유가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2짜리를 팔고 9불을 받게 되는 형태. 그래서 회색, 노란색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해서 하나를 정해가지고 팬암한테 팔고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들은 마이애미에서 확장이 돼서요. 다음은 이쪽으로 이렇게 확장이 되고 또 이것은 이쪽으로 이렇게 확장이 되고 그런 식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수입 단계인데요. 수입 단계에서는 보드 위에 올려져 있는 이 마커가 수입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회색은 지금 보시면 4에 있기 때문에 4달러를 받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0, 이거 같은 경우는 2달러 이런 식으로 해서 수입을 받으세요. 수입을 다 받으셨으면 이제 주식을 살 수 있는 기회가 한번 있는데요. 12를 내고요. 3개를 이렇게 가져가는 형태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스톡 프라이스가 내려갈 수도 있어요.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도 잘 예측을 하시면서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라운드가 끝나게 되고요. 시계 방향으로 선마커를 전달을 하게 돼요. 이렇게 2라운드로 바뀌게 되고요. 쓰여 있는 지시를 따르시고요. 스톡 프라이스도 마찬가지로 옮기시고 마지막에 가서 확장 단계 때 주사를 몇 번 던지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시면서 4개의 단계를 계속 거치시게 되는 거예요. 7라운드까지 전부 맞춰지게 되면 마지막에 가서 팬암 주식이 가장 많은 사람이 이기는 그런 게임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크루즈하고 제트 타일은 3라운드가 시작될 때 이건 없어지게 되고요. 비행기를 살 수가 있고요. 6라운드가 됐을 때 제트 타일 여기를 없애서 가장 먼 거리를 갈 수 있는 것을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기게 돼요. 지시카드는 기본적으로 지시카드에 대한 내용이 이렇게 쓰여 있어요. 그리고 어느 단계에 써야 되는지 쓰여 있어요. 일회성이에요. 한번 내시면 끝나는 거고요. 이 같은 경우는 게임이 끝났을 때 B구역에서 쓸 수 있다. 기술자가 이런 식으로 올려져 있다 이거예요. 그랬을 경우에는 B구역에서 아까처럼 이걸 쓸 수 있다. 그러면 이건 내봐야 소용이 없는 거예요. 어떤 거예요? 팬암. 빨리빨리 항로를 개척을 해야 돼요. 항로를 개척한 것을 팬암한테 잘 팔아서 돈을 많이 벌고 주식을 사서 부자가 되는 그러한 게임 한번 즐겨봅시다.